네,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자, 오늘 이제 두 번째고요. 어, 제가 어, 오전에 야구 승리표 올려드렸고요. 이제 이번 시간은 승부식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저기 정, 국내 프로야구가 이제 없고, 오늘은 일본 프로야구 있고요. 그 다음에 새벽에 이제 챔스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프로야구하고 챔스 경기 이렇게 두 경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상이 없어서 어제 제가 축구 경기 같은 경우는 완전 예상이 빗나갔습니다. 그래서 음, 경남 경기는 좀 골이 많이 났고요. 그 뭐 반면에 또 안양 경기는 그 십일 대 십이 경기에서도 결국은 골을 기록하지 못하면서 무승부가 됐고요. 그래서 뭐 무승부 무승부 두 개 받친 게 뭐, 뭐 종료 한 사십 초 남겨놓고 골 먹으면서 그것도 깨져버리고, 그래서 어저께는 뭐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래서 좀 죄송하고, 그래서 오늘 한번 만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화요일날 엔피비 두 경기, 그 다음에 챔스 경기 두 경기, 또 메이저 한 경기에서 총 다섯 경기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주니치 대 요미우리 경기. 제 배당은 지금 요미우리가 정배당 받았습니다. 요미우리가 이제 코로나 사태에서 돌아오는 선수들이 많이 생김으로써 조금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삼 연승 거두고 왔는데, 지금 예, 야나기 선수, 주니치는 야나기 선수고, 요미우리는 예, 메르세데스 선수가 지금 선발 예상입니다. 지금 야나기 선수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지금 뭐 평균적으로 뭐 일 승 이 패, 지금 뭐 최근 세 경기, 또 맞대결도 일 승 일 패, 네, 자책점이 맞대결에서 좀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평균적으로 평균 세 경기에서는 어, 괜찮은 모습, 삼 점 육공 방어율. 그래서 뭐 이십 이닝 던졌으니까 육 이닝은 넘어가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육 이닝 한 삼 실점 정도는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본래 숫자는 또 좀 마음에 드는 그런 숫자를 보이고 있고요. 예, 메르세데스 선수 보면은 맞대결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평균, 지금 최근에 좀 좋지 않은 모습, 세 경기에서 십삼 이닝, 아, 평균 한 사 이닝 정도 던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패, 저 볼넷이 지금 이 점 일일 개 이렇게 좀 있고, 자책점도 오 점 오사로 좀 많습니다. 지금 원정에서 지금 주, 요미우리가 이십삼 승 이십칠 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주니치는 이십칠 승 이십사 패. 지금 여기 라이벌전이다 보니까 항상 좀 의외의 결과가 좀 나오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경기 같은 경우 일단은 지금, 예, 주니치, 예, 요미우리, 예, 주력은 일단은 오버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최소한 뭐 최근에 지금 두 선수가 전부 다, 어, 계속해서 점수를 주면서 그게 좋지 않은 세 경기를 보여주기 때문에 예, 육 점 오 같으면은 한번 오버를 한번 노려볼 만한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버를 노리면서, 자, 부주력으로는 주니치가, 어, 야나기 선수가 좀 더, 어, 최근 세 경기도 좀 괜찮고, 또 주니치의 또 이런 요미우리와의 그런 라이벌전에서 주니치가 한 번씩 이렇게 승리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주니치 홈승 보면서 예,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지바롯데 대 예, 소프트뱅크 경기고요. 예, 지바롯데 같은 경우 로메로 선수 선발 예상이고요. 소프트뱅크는 예, 이시가와 선수 예상입니다. 자, 로메로 선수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은 최근 세 경기에 딱 육 이닝 정도 던졌습니다. 육 점 일 이닝 던졌고요. 아, 방어율 사 점 팔이, 육 이닝 한 삼 점에서 사 점 정도 주는 보신다 될 것 같고요. 지금 볼넷이 좀 많습니다. 지금 선수 같은 경우는 좀 볼넷이 사 점 팔 개로 좀 많고요. 아, 맞대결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여섯 번 맞대결에서 보통 육, 삼십칠 이닝이니까 육 이닝 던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자책점 괜찮습니다. 이 점 구이. 그래서 볼넷도 적었고요. 하지만 최근에 좀 볼넷이 많았다. 자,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시가와 선수 보시면은, 어, 맞대결 두 번, 어, 승패 없이 십삼 이닝 던졌으니까 이, 육 이닝 정도 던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 다 이 점 공팔, 어, 방어율 좋았고, 볼넷이 이제 이 점 일 개 정도 있었고요. 최근 삼 경기는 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세 경기에서 지금 이 패만 기록하고 있고 칠 점 사일 방어율, 또 볼넷도 좀 많이 늘어나면서 지금 탈삼진은 좀 많은데 볼넷이 많다. 어, 전형적으로 조금 음, 제구가 좀 안 잡힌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경기는, 어, 지금 롯데 소프트뱅크, 지금 소프트뱅크가 정배당을 좀 받고 있고요. 아, 저도 그래서 지금 뭐 소프트뱅크 부주력은 이제 오바를 지금, 아, 주력은 오바를 지금 예상을 하고 부주력은 홈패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바롯데가 지금 뭐 선발 투수하고 소프트뱅크 선발 투수 자체가 최근에 그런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수를 좀 주고 있고 또, 어, 볼넷을 좀 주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어, 이 경기는 첫 번째 경기 마찬가지로 네, 오버가 낼 가능성이 좀 많다. 자, 그렇게 보고 오버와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피에스비 대 모나코 경기고요. 어, 지금 뭐 배당 자체가 이 점 공구, 지금 뭐 피에스비가 지금 정배당을 받고 있고요. 일 차전에서 보시면은 지금 모나코와 피에스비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자, 비겼는데 지금 모나코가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서, 아, 저 피에스비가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서 모나코를 만나는데, 어, 그 결과는 무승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약스에게 오 대 삼을 이기고 무승부, 또 직전 경기 어, 에레디비에서 에멘에게 지금 사 대 일로 이겼는데, 다 이번 경기도 또 과연 어떻게 되는지 조금 궁금한 부분이 있고요. 음, 공격수 뭐 핵심 공격수가 뭐 조금 부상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뭐 그렇게 크게 지금 뭐 경기력에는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정배가 나올 수 있을 확률도 높지만 저는 이 경기는 상대 전적에서 모나코가 그렇게 뭐 뒤처지는 경기도 없었고, 또 모나코의 최근 경기 자체가 어, 수비적으로 좀 탄탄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아, 모나코 입장에서도 뭐 무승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런 경기 될 것 같아서 주력으로는 무승부 한번 예상하고 부주력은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네, 그라츠 대 에스그라츠 대 네, 키이우 경기, 디나모 키예프 경기고요. 지금 뭐 첫 번째 경기에서는 네, 키예프가 이겼습니다. 그죠? 어, 먼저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이겼고, 제가 말씀드리기를 한 번씩 이렇게 어, 토너먼트 경기에서 바람을 타는 팀은 계속해서 봐줘야 된다. 그렇게 얘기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경기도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 말씀드리면은, 에, 키예프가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질 것 같지는 않고, 지금 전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음, 키예프 같은 경우는 최대한 버텨내면서, 어, 무승부까지도 한번 예상, 어, 운이 좋으면은 다시 한번 키예프가 이기는 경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경기는 무승부를 뭐 주력으로 가고 싶은데, 어, 키이우가 이기는 경우도 이길 수 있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좀 겁이 납니다. 그래서 네, 주력은 그래서 햄패, 그래서 주력은 햄패를 가져가고, 예, 예상패, 그 다음에 부주력은 예, 언더, 언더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키이우가 영 대 영이나 일 대 일 정도 그래서 좀 예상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초반에 점수가 좀 나면은 이 대 일, 뭐 삼 대 일까지도 키이우가 좀 유리한 경기지 않겠나. 자, 그렇게 보고 햄패 언더, 예, 무승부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엠엘비 경기 뉴욕 메츠의 신시내티 경기고요. 지금 뉴욕 메츠하고 신시내티 경기 같은 경우는 음, 배당 자체가, 해외 배당 자체가 워낙 지금 막 일 점 삼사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을 보시면은 지금 뭐 뉴욕 메츠는 카라스코, 그 다음에 신시내티는 마이너, 그래서 뭐 지금 선발 투수 자체에서 너무 이쪽으로 지금 피우 치우쳐져 있습니다. 지금 카라스코 같은 경우는 십이 승 사 패 삼 점 팔이, 방어율, 또 이닝수, 삼진수 모든 면에서 마이너 선수에게 앞서 있고요. 뭐 이름이 마이너인데 일단 성적도 좀 마이너입니다. 그래서 일 승 팔 패 육 점 일구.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홈승에 주력으로 갑니다. 홈승에 가는데 그 대신 홈승보다는 저는 헨승으로 갑니다. 헨승으로, 헨승이라도 뭐 일 점 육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일단 헨승 가고, 어, 부주력은 예, 오버, 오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 선수 뭐 한 오, 육 점 정도 준다 보고, 카라스코 선수도 뭐 한 일, 이 점 준다 보면은 뭐 충분히 뉴욕 메츠에서 오버가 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 내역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주니치 요미우리 경기, 예, 오버 갑니다. 자, 오 점 오, 오 점 오입니다. 오 점 오. 그래서 오버 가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뱅크 지바롯데 육 점 오, 예, 오버 갑니다. 이것도. 그래서 오버, 오버, 예, 주력인 거 두 개 가고, 그 다음에 예, 피에스비 모나코 경기 언더, 예, 일 점 구팔 배당 마음에 듭니다. 일 점 구팔. 그 다음에 아, 그라츠 대 키예프, 예, 언더. 이렇게 오버, 야구 오버 두 개, 축구 언더 두 개라서, 예, 구매를 했고요. 또 하나는, 자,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모나코 피에스비, 예, 무승부 갑니다. 제가 뭐 예상했던 그대로 무승부 가고, 그 다음에 그라츠 대 키이우, 자, 이거는 제가 햄패를 예상했는데, 아, 무승부 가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어, 쌍무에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오늘 것까지 구매를 했고요. 어, 내일 또 이제 프로야구가 나오면은 또 프로야구 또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어, 오늘까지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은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